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월 11일 젓가락이 3개네요. 일자 3개, 가래떡 3개 날입니다. <laughs> 오늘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아침 일찍 시작하셨죠? 저도 마찬가지로 일찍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후 2시가 넘은 이 시간까지 저는 사실 기자회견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진행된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의 기자 간담회가 있었고요. 신년 처음으로 갖는 기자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신년사도 없었던 이동환 시장, 어쨌든 외국 체류하고 그저께 돌아와서 9일날 돌아와갖고 어제는 대통령한테 팽당하고 자기 관할 지자체장이 행사에 초대받지 못했다라는 자체가 우스운 꼴이 되었는데요. 백송마을에 대통령이 민심을 살피겠다면서 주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자리에 이동환 고양시장은 자리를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예, 참석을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예, 궁금합니다. 어쨌든 고양시가 의외로 굉장히 소란과 분열의 공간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블랙홀과 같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현 정권에 또 현 국내 정치 상황에 아주 파급적인 여러 가지 일들이 회오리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또 하나 일조를 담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준석은 뭐 국민의힘 쪽에서 그랬다 치고, 하지만 이낙연 전 국무총리 당대표가 민주당 쉽게 얘기해서 자기 호적을 팠습니다. 예, 당원 당직을 포기하고 자기는 새롭게 신당을 창당하겠다는 그런 어불성설 같은 그러한 일들로 어수선합니다. 오늘 아침에 오전에 더불어민주당 당원들, 그러니까 이제 국회의원 129명이 성명도 발표했는데, 당직을 포기한다? 쉽게 얘기해서 내 부모를, 내 고향을 외면하겠다라는 뜻과 똑같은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오전 11시, 10시, 11시에 또 김필래 의원이, 국민의힘 김필래 의원이 전 당협위원장이었죠. 예, 국회의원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또 계속 지금 국민의힘 당적을 가진 국회의원 출마자들이 갑을 정병 다 그렇게 기자간담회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상황들을 보면서 여러 기자들이 한결같이 한 말입니다. 도대체 고양시는 고양시민을 생각하는 지자체장이 있느냐, 또 정말 고양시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과연 있느냐, 그것이 누굴까라는 생각에 대한 의문점들을 question mark로 남겼습니다. 오늘 저는 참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암담하기만 합니다. 지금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탈당 시사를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의도 지금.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건 아니지라는 이야기밖에 들려드릴 게 없습니다. 아침에 좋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감사라는 표현을 당신은 하루에 몇 번이나 사용하십니까? 감사하다는 생각, 감사하다는 말, 표현, 또 그리고 스스로 자신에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당신은 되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싶습니다. 저 역시 그 이야기에 한 번쯤 저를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하여튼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감사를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 그리고 그 어떠한 부분에도 굴하지 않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희망과 소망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537회입니다. 어제가 제가 537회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가 536회고요. 오늘 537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하루하루 새로운 시, 새로운 마음, 새로운 어떤 공감을 설득하기 위해서 시창작 토크를 열고 있는 다선 김승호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얼마나 좋은 이야기와 좋은 생각과 좋은 소식들이 전해질지 궁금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언제나 기쁨과 행복이 같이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오늘이라는 행운에 또 행복한 기쁨의 소망의 날들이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안녕 사랑해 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그 안녕 사랑해, 예, 그래서 낭독해 드릴까 합니다. 자작시 안녕 사랑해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 사랑해 다선 김승호. 집에 들어가는 길목에 모녀가 눈사람을 만들고 뒤 마무리 중이었습니다. 손이 시려 호호 불며 발이 시려 동동거리면서 하하호호 웃음이 맴돕니다.
눈이 내리면 볼 수 있는 정겨운 모습에 덩달아 가슴이 훈훈해집니다. 안녕 눈사람, 추운이 목도리도 하고 눈 입을 그리고 코에는 빨간 당근으로 귀여움을 더한 모습에 가슴에 사랑해라고 적은 메모. 그 마음이 눈사람뿐 아니라 세상 모두에게 전해지길 바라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항상 접할 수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눈이 많이 내렸을 때는 동네 이웃 또 가까운 곳에서 아이들과 부모들이 같이 함께 눈사람을 만들던 옛 기억 추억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난 그러니까 엊그저께 눈이 왔죠. 근데 어제 그러한 눈사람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너무 달콤하고 솜사탕 같은 그러한 상큼한 기분, 뭐랄까 그 달달한 기분, 그 포근해지는 마음들이 느껴졌습니다. 그러한 모습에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좀 달달하게 달콤하게 상처받고 억압받은 모든 것들을 새롭게 좀 더 뭐랄까 위로받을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항상 위로받고 긍정적이고 감사할 줄 아는 삶으로 진보되고 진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정상 또 3시 기자회견이 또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정형 전 제2부시장, 고양시 제2부시장이 단독 기자회견을 갑작스럽게 열었습니다. 오후 3시에 또 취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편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